유하 아시리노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또 이번 주도 흑우처럼 이렇게 사십만 원 어치의 펫 패키지를 샀습니다. 아, 매주 이거 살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제발 좀 잘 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, 하, 성공하길 바라면서 자, 한번 뽑기를 시도해보겠습니다. 일단 패키지 산 거는 다 수령을 했고요. 하, 자, 일단 이거부터 까볼게요. 보너스로 주는 거부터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일곱 개밖에 안 주나? 원래? 갑니다. 희귀, 당연히 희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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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. 아, 전설이 뜰 리가 없지. 전설펫 소환권 이거부터 일단 만들게요. 뽑기 갑니다. 뽑기 하고 하겠습니다. 역시 희귀열차네. 희귀열차. 이거 확률 그지 같네 진짜. 갑니다. 제발, 나 진짜 뽑기로 전설 먹어보고 싶다. 소원이다, 소원. 이거 흰색 파티면은 거기서 멈출게요. 제발. 아, 방금 확정이었죠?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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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장된다. 아이씨. 이거 확정인가? 네, 몰라. 확정인 것 같네요. 왠지. 제발.
아, 또 이거는 합성으로 먹겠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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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씨. 그래도 흰색, 흰색 판은 아니네. 어, 파란색? 오. 계속 뭔가 확정으로 먹는 느낌이지? 어, 뜬다, 떴다, 떴다. 오, 희귀. 희귀, 아씨, 흰색. 말하자마자 흰색 판이야, 씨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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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잠깐 나갔다가 들어올게요. 제발, 전설업, 전설업, 전설업. 제발. 네. 어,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. 제발. 아! 야, 이 흰색 판은 아니잖아. 야, 야. 야, 희귀라도 많이 줘, 제발. 야, 이거 아니야. 그래, 이거 됐다, 됐다. 아, 확정이었나? 아, 모르겠네. 위에를 안 가서. 제발. 아, 근데 왜 이렇게 희귀 주면서 나머지 애들이 개판이야. 사장님, 어, 눈이 매워요. 그러게요. 어, 이거. 어, 그래도 확정 아니야. 확정 아닌 걸로 얻은 게 어디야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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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흰판만 아니면 돼. 아, 아닌가? 제발. 야, 씨, 흰판 아니라고 초록색 하나 넣어주냐? 제발. 오! 희귀, 희귀. 아, 이거 확정인가? 아, 확정인 것 같아. 제발. 이씨. 제발. 어, 떴다, 떴다, 떴다. 희귀. 야, 희귀 두 마리를 안 주네, 오늘은. 예전에 이거 방송 안 하고 뽑을 때는 희귀 세 마리도 떴었는데. 아, 터치가 안 돼. 한 마리. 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전설인 줄 알았네. 씨. 제발. 야, 사십만 원 나한테 엄청 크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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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 나왔다 들어올게요. 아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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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누구는 여기서 전설 먹는다는데, 제발. 나도 한 번만 먹어보자. 아. 어, 그래. 투희귀. 좋아, 좋아, 좋아. 두 번 희귀, 좋아. 이 흐름이다, 이 흐름. 괜찮아, 괜찮아. 아이씨.
아씨, 심판. 제발. 확정이네, 이건. 확정이네요. 확정. 아, 진짜 끝까지 확정으로 나오네. 와, 진짜. 어, 나왔다 또. 아싸. 아, 이걸 좋아해야 되는 거냐, 근데? 네, 이러, 이걸 좋아하는 것도 참 호구다. 어, 뭔가 달랐는데? 아니네, 똑같네. 야, 씨. 와. 뭐냐, 이건? 아, 제작. 일단 전설 까볼게요, 이거. 아까 한 거. 전설 소환권. 갑니다. 오, 괜찮아. 저는 솔직히 그 브릴리만 아니면 됐어요. 왜냐? 브릴리 빼고 다 있기 때문에 얼마나 호구같이 결제를 했으면. 자, 일단은 최소 저풀 한번 시도는 해요. 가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많이 나오긴 하는구나. 하나, 하나, 하나만이라도. 하나만 떠. 야, 너 이, 여기부터 안 뜨면 고급 스물일곱 개 중에 한 두 개는 떠야 한다. 아, 최소, 최소 두 개, 최소 두 개. 재물이요? 재물 뭐 할 게 없는데. 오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. Thank you. 하나만 떠라. 하나, 하나 이상. 오, 뭐지? 말대로 되고 있는 거? 고급은 잘 됐네, 합성. 과연? 아, 아, 잘 된다는 말을 하면 안 되겠다. 제발. 아. 자, 희귀입니다. 희귀 아빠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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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 눌렀어요. 채팅이 늦게 올라왔어요. 제발. 자, 이거 확정이야, 일단. 일단 확정입니다. 제발 전설 두 개! 두 개! 제발! 한 개는 확정이고. 야, 이 양아치 새끼들아.
아, 아직 괜찮아. 가장 중요한 거 남았어. 제발. 멜키르 에반 어떤 거 할까요? 멜키르 에반 뭐 아무 상관없긴 한데, 스파이크 두 마리 밑에 깔고 여기에 한 마리 깔고 싶은데 뭘 할까? 멜키르. 아, 한 마리씩 골고루. 오케이 오케이. 에반, 스파, 멜키르. 네, 시청자분이 말해주신 대로 갑니다. 제발. 야! 역시 한 번의 성공은 힘들지. 아, 그래도 한 마리 떠서 다행이다. 아, 다음 주에 아니면 극악리를 깨면 또 이 전설 조각을 주니까요. 그때 한 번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후그가 된 아시리노였습니다.